네, 반갑습니다. 주식 임부장입니다. 오늘 대박 호재가 있어서 아주 긴급하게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자, 장막판에 테슬라가 한국 공장 투자 유치를 확정을 지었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과 면담이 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이렇게 확정이라는 완전 긴급 뉴스가 오늘 장 끝나자마자 터진 거예요. 자, 완전 긴급 뉴스가 터지니까 나스닥에서 테슬라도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한국 공장을 윤석열이랑 결정 지었다. 어마어마한 호재가 터졌다라는 거죠. 장막판에 공개된 이슈라서 내일 장이 열리면 테슬라 관련 종목들도 테슬라 따라서 폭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반드시 테슬라 관련 종목들을 공부해서 수익 챙겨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사월 달에 테슬라 관련된 종목들의 상승률입니다. 여러분들 종목 열 개 정도가 되는데 테슬라랑 엮였더니 상승률이 지금 어마어마하죠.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못 오른 종목들도 여러분들 칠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테슬라랑 엮이면 관련 종목들이 엄청난 상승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장막판에 테슬라 호재가 터졌기 때문에 내일 반드시 테슬라 관련 종목으로 상승이 나온 종목들을 오늘 공부하고 내일 아침에 반드시 매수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월의 상승 키워드는 테슬라와 사육팔공 배터리예요. 반드시 테슬라의 실리콘 음극재 관련 종목들을 우리는 집중해야 된다는 거죠. 테슬라가 한국 공장 건설을 확정 지었다는 게 장 막판에 이렇게 긴급 호재로 나온 만큼 내일 테슬라 관련 종목들이 폭등이 나줄 수밖에 없겠죠. 우리는 관련 종목들 바로 집중해야 된다는 거죠.
시간외 단일가 매매 시작되었습니다.
자, 지금 테슬라가 밀고 있고 큰 상승이 나오는 건 바로 사육팔공 차세대 실리콘 배터리라는 거죠. 간단하게 알아보면 기존 배터리 대비 에너지 밀도가 다섯 배가 넘고 출력이 여섯 배 이상 기존 배터리보다 상승되는 그야말로 차세대 배터리라는 거예요. 미국 경제연구소에 따르면 모든 전기차 업계의 배터리는 사육팔공 실리콘 배터리로 변경될 거라는 게 이미 공시까지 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관련 종목들이 상승할 수밖에 없고 오늘 장막판에 터진 테슬라 한국 공장 호재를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거두절미하고 본론으로 가서 테슬라 사육팔공 실리콘 음극재 관련 종목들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본론으로 가서 첫 번째 종목은 바로 대주전자 재료입니다. 테슬라 사육팔공 실리콘 음극재 적용 소식에 폭등이 나와줬죠. 실리콘 음극재의 실리콘을 제조하는 기술을 가진 업체가 바로 대주전자 재료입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바로 윈텍이죠. 알루미늄 필름 실리콘 검사 장비를 만드는 회사고 테슬라가 필요한 검사 장비를 공급할 수 있는 업체니까 에스케이에도 현재 공급이 나왔고 추가적으로 테슬라에도 공급이 논의가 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바로 세 번째는 바로 현대공업이죠. 테슬라 실리콘 음극재가 이미 적용이 추진되었고 미국 현지에서 음극재 개발 투자까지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실리콘 음극재 적용 세계 일 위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아주 튼튼한 기업이고 테슬라와 현재 합작 법인이 예고되고 있다. 자, 그리고 바로 다섯 번째는 바로 성우 하이텍입니다. 전기차 부품 알앤디 업체의 일 위 세계 강자죠. 실리콘 음극재 부품 제조 연구를 하고 있고 추가적으로 삼백억대 연구 개발까지 지금 추진하고 있고, 지엠이라든가 기아라든가 해외 완성 차량도 지금 부품 공급이 계속 진행되고 있어요. 관련해서 테슬라가 공장을 지을 때 손을 잡을 업체는 바로 성우 하이텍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여섯 번째로 바로 이엔플러스입니다. 미국의 완성차 기업 공급 기업으로 지금 등록이 됐죠. 실리콘 이차전지 전극을 개발했고 배터리와 전기차에 들어가는 테슬라가 필요한 전극을 공급할 수 있는 업체입니다. 이엔플러스까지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하셔야겠죠. 자, 이렇게 제가 오월에 집중해야 되는 테슬라와 관련된 실리콘 테마 종목들을 정리해 드렸어요. 자, 간단하게 다시 한번 짚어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대주전자재료, 실리콘 음극재를 제조하고 실리콘 제조 기술을 가지고 있는 공장 시설이죠. 자, 윈텍, 알루미늄 필름 실리콘 검사 장비를 개발한 업체다. 현대공업, 실리콘 음극재 적용 세계 일 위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 성우하이텍, 실리콘 음극재 부품 제조 공장과 제조 연구 시설을 가지고 있어요. 자, 이엔플러스, 실리콘 이차전지 전극을 개발한 업체입니다. 자, 제가 알려드린 종목들 여러분들 반드시 오늘 오월 팔일 날 관련 호재가 터졌잖아요. 여러분들 조만간에 관련 호재들이 반영되면 해당 종목들의 주가 테슬라와 함께 폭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반드시 해당 종목에 대해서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구독자와의 약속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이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오늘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에 대해서 매수가랑 매도가 딱 적어서 제가 문자로 공유해 드릴게요. 종목이 여섯 개나 되니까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혼자 분석하기에는 좀 힘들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연구원분들이랑 분석해서 매수가랑 매도가 딱 적어서 문자로 공유해 드릴 거예요. 아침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사이에 시장의 차트를 끝까지 분석한 뒤에 딱 아홉 시 정각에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릴 건데, 오늘 추천드렸던 종목의 가장 좋은 진입가, 매수가, 매도가를 여러분들에게 모두 무료로 공유해 드립니다. 자, 혼자서 매매하시기가 조금 힘들거나 주식 초보분들은 반드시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 아침에 제가 분석해서 드리는 가격 전략대로만 매매하시면 여러분들이 손실 없이 안전하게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소액으로나마 챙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시면 반드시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아침 아홉 시에 오늘 추천드렸던 종목들의 매수가 딱 적어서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어제만 해도 대략 이백 분 정도가 제 채널 구독했다라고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제가 오늘도 이렇게 급등 종목 여러분들께 매수가랑 매도가 적어서 딱 추천 종목 매수가, 매도가, 종목명 다 적어서 보내드렸어요.
관련해서 받아보신 분들 이런 거 참고하셔서 관련 종목으로 수익 내시면 된다는 거죠. 테슬라랑 엮인 종목들의 상승률을 보면 어마무시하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월에 수익 못 챙기셨던 분들도 오월에는 반드시 테슬라 종목들 매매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챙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기서 간단하게 구독자 소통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사월 한 달 동안 여러분들 많이 매매하셨을 거 아니에요. 근데 현재 계좌가 수익 나신 분들도 있고 아마 마이너스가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률 한번 조사해 보겠습니다. 자, 현재 계좌가 플러스시다 하신 분들은 일 번이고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하신 분들은 이 번, 이렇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자, 참여 방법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뭐 계좌가 플러스다 하신 분들은 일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고, 아 지금 내 계좌는 조금 마이너스다 하신 분들은 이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분들 수익률 한번 조사해보고 종합적으로 앞으로 영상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설문조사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에게는 제가 추천 종목 한 개씩 드리고 있어요. 제가 아까 드렸던 추천 종목 말고 또 다른 거 오월에 또 큰 상승이 나올 종목 제가 하나 준비했거든요. 그 종목 여러분들께 추천 하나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거두절미하고 제가 퀴즈, 제가 설문조사하고 추천드릴 종목 하나 알아보면, 자, 이렇게 얌전하게 시장의 수급이 몰리고 있는 종목이에요. 시장의 수급이 이렇게 몰리고 있고 주가가 이렇게 변동이 없어요. 근데 수급은 이렇게 크게 들어오고 있죠. 조만간에 크게 상승이 나올 것 같은 제가 종목을 하나 추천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드릴 거예요. 이런 차트의 그림은 여러분들이 상승이 나오기 상당히 좋은 그림이에요. 이 종목이 아마 오월달 관련해서 제약 관련 종목으로 가장 큰 상승이 나올 종목으로 저는 생각이 되고 있어요. 윤석열 정부가 현재 지원하고 있고 삼성바이오와 추가적인 계약이 나와주고 있는 종목이죠. 조만간에 튀어오를 것으로 예측되니까 해당 종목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아마 나올 것 같아요. 뭐 오월달 한 달간에 가장 큰 상승이 나올 종목은 바로 이거다. 해당 종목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자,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 설문조사 참여하시면 됩니다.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여러분들의 계좌 뭐 플러스신 분들은 일 번, 마이너스신 분들은 이 번 이렇게 일, 이 숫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추천 종목까지 여러분들께 보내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오늘의 추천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용 회장이 동시에 해당 기업을 방문하면서 공격적인 투자 행보가 나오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관련해서 기사들까지 이렇게 뜨더니 삼성과의 초대박 계약이 나와버린 종목이죠. 자, 이렇게 대기업들과의 계약이 터져나오면 주가 이렇게 큰 폭으로 보통 상승이 나오죠.
자, 해당 종목 차트만 봐도 이제 시장에 수급이 몰리고 있고 이제야 상승이 시작되고 있고 해당 종목 상승이 튀어오르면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관련 소식들이 전해져서 급등이 나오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 반드시 해당 종목으로 진입해서 수익 챙겨야겠죠. 자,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추천 종목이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위상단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숫자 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종목명 딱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 종목으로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만 해도 대략 백 분 정도가 이렇게 참여해서 해당 종목 궁금하다라고 문자 주셨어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답장 드릴게요. 자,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린 삼성과의 초대박 계약이 나온 종목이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간단합니다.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자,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숫자 이라고 이렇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